랜드마스타 루프박스는 팰리세이드와 All New The New 카니발용도 판매되는 건 많은 고객님들이 알고 계시죠? 오늘은 팰리세이드의 랜드마스타 루프박스를 장착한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이 차량은 오로라 블랙 펄 컬러의 루프박스를 shimmering silver metallic 컬러 장착하셨는데요. 차량 컬러로 장착을 하지 않고도 전혀 이질감 없어 보이네요. 랜드마스타 루프박스는 차량과 완벽 밀착으로 장착되며 풍절음과 뒤틀림이 전혀 없죠. 랜드마스타 루프박스를 설치하고 2.1m 표시된 곳은 모두 통과 가능하고요. 남성분들 골프클럽이 3개가 들어가는 넉넉한 공간을 가졌죠. 차량 키와 연동되어 사용되는 원터치 전원 스위치를 사용하며 문이 열리면 자동으로 LED가 점등되어 야간 수납에도 편리해요. 외장을 보면 FRP 제품의 차량과 동일한 열처리 도장 공법 적용되었고 외관 최적화로 외부로 노출된 좌우 버튼 2개뿐이에요. 내장은 도장 처리로 고급스러운 버건디 컬러 내장 전체 마감에 위생적이죠. 랜드마스타 양문 일체형 루프박스. 저희는 다량의 재고를 보유 중이며 당일 예약 장착 가능합니다. 장착하시는 동안 스크린 골프와 영화 관람을 이용해주세요. 두 곳의 넓은 대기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고양 IC 출구에서 1km 근방에 위치해 있습니다.